고색동에 위치한 중식 1%에 옵니다. 한때는 여기 오픈하자마자부터 아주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렸죠. 예. 중식 1%는 이 면발이 독특하다고 이제 자랑을 이렇게 현수막에 해놨더라고요. 뭐 단무지, 양파와 뭐 춘장, 뭐 기본이잖아요. 예, 하도 배가 고파갖고 양파 무치 찍어 먹습니다. 예, 뭐 땡초, 그다음에 짬뽕과 짜장이 나왔는데요. 와, 여기 짜장 이 면발이 정말로 이 수타면인지 뭐 기계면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 면발 반죽에 좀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쫀득하면서 찐득하고 쫄깃하고 아주 긴 면발이 아주 기가 막혔어요. 또 짬뽕은 제가 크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 짬뽕 육수, 와, 뭐 사골 육수라고 했는데 정말 이거 매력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기름에 잔뜩 넣어서 뭐 불에 태운 맛 있잖아요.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불향 뭐 가득 들어갔다 해가지고 그 기름을 불에 태운 맛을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그런 거 없이 담백하더라고요. 더군다나 이 탕수육, 찹쌀 탕수육은 가히 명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맛있어?
고기 위주로 만들어진 찹쌀 탕수육인데 집사람이 한 입 베어본 무는 순간에 바로 와 하고 왜 와 하나 했더니 정말 맛있다고 와 소리를 내더라고요.
아, 뭐야? 맛있어? 많이 먹어.
근데 여기 고기가 고기 위주예요. 아주 튼실한 고기에 찹쌀가루를 이렇게 묻혀서 튀겨낸 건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음, 음.
추천할 만해요. 가히 진짜로 탕수육계에 최고다, 수원에선 최고다 이렇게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맛있게 참 잘 먹었고요. 집사람이 너무 만족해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고색동 중식 1% 역시 1% 다 왔습니다. 최고라는 그 타이틀이
자, 진짜로. 어, 어.
어울리는 듯합니다.